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십구 번째 매장 벤자민무어 페인트를 어저께 열심히 고르고 오늘 페인트 사러 왔습니다. 미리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고요. 이렇게 준비해 놔주셨네요. 예, 저는 제가 수원 쪽에 살기 때문에 벤자민무어 페인트 수원 남부 지역 남수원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 사장님과 오래 거래를 해서 미리 전화로 코드를 보내드리고 어, 그러면 미리 만들어 주십니다. 이 벤자민무어 페인트 이 매장마저도 이케아 쇼룸처럼 예쁩니다. 이 샘플도 있고, 또 제가 페인트는 저와 팀이 있어서 제가 직접 아르바이트로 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페인트 기자재도 여기서 구매하고요. 예, 원료를 이렇게 기계로 섞어서 색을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벤자민무어 예, 투자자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네, 셀프로 저기 자취방을 예쁘게 꾸미거나 또 이케아 쇼룸처럼 집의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이케아 가구랑 아주 단짝인 벤자민무어 페인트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계산하고 가야 됩니다. 사십구 번째 파티앤스터디에 기대해 주세요.